안녕하세요. 오늘은 철도왕 영상인데요. 버스 종류에 대해 알아볼까요? 네, 여기가 지금 깜깜한데 제, 제 얼굴이 안 보이는데 지금 밖으로 나가서 잘 보이게 할게요. 네, 여기가 어디냐면 제 집입니다. 좀 더럽지만 그래도 여기서 버스 종류를 알아볼까요? 네, 어떤 버스인지는 다 있기 때문에 그걸 먼저 보여드릴게요. 네, 일단 마을버스는 정차하는 곳이 조금만 있는데요. 일단 마을버스에서 제일 긴 게 삼 번이랑 칠 번이에요. 이 번이 두 번째고요. 어, 그 다음은 저도 모르겠어요. 일단 그러면 좌석 급행버스는 좀 멀리 가요. 간선버스는 백 번 다니는데 좀 멀리, 멀리, 멀리 가요. 좌석버스, 급행버스처럼. 하지만 그렇게 멀리 가진 않아요. 지선버스도 좀 멀리 가요. 그런데 마을버스는 더 조금이에요. 다니는 구간이. 네, 일단 그러면 어, 어떤 걸 할진 모르겠지만 <coughs> 일침이 나오네요. 어, 그런데 어, 그 지선버스는 이백 번 다니는데 그 간선버스는 백 번 다니고요. 좌석버스는 칠백 번 다니고요. 급행버스는 팔백 번 다니랑 비알티 급행이 있어요. 육천 번. 그런데 그러면, 그러면 그 일반 버스는 두 자릿수인데요. 그 마을버스는 세 자리, 아니, 삼, 삼백 단위도 있고 그 한 자릿수 그것도 있습니다. 그거는 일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, 팔 번 이런 거예요. 네, 삼백 번 단위는요. 삼백오십 번, 삼백오십 다시 일 번, 삼백오십 다시 이, 이 번입니다. 네, 좀 많긴 한데 뭐가 좀 복잡하고, 네, 그러면요. 일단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철도왕 영상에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마산 시외버스 터미널 그것도 많이 보시고요.
그럼 오늘의 철도왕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.